안녕하세요. 아저씨와 고양이입니다. 제가 사는 아파트 모습입니다. 어, 최고층이 팔 층이고 서향이라 오후에 해가 들어옵니다. 어, 여기서 삼 년 반 정도 살았는데 관리비가 얼마나 나올지 궁금하실까봐 어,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겨울에는 십만 원이 조금 나옵니다. 어쩔 때는 십일만 원 정도 나올 때도 있고 그러는데, 어, 여름에는 한 팔, 구만 원 나오는데 삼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건, 어, 난방비와 급탕비를 겨울에는 많이 써서 한 이, 삼만 원 더 나오기 때문입니다. 어, 관-, 관리비 내역서 안에는 공용 관리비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나가는 비용입니다. 그게 한 육만 원 정도, 정도 되고, 어, 아파트마다 이 기본 관리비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계절 월 관리비 평균 구만 원과, 어, 월 임대료 최대 보증금으로 했을 경우 육만 칠천 원 해서 한 달에 십오만 원에서 십육만 원 정도가 나갑니다. 이 금액은 일반 아파트 관리비 정도밖에 안 되는 적은 금액입니다. 감사합니다. 끝.